여러분, 오늘은 전립선암 말기 증상과 치료, 그리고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립선암이 말기로 진행되면 심한 통증이 나타납니다. 특히 뼈로 전이되면 골반, 허리, 갈비뼈에 극심한 통증이 생기고 소변 보기가 힘들어지거나 혈뇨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또 체중 감소, 피로감, 무력감 같은 전신 증상도 흔히 나타납니다. 이때 치료의 핵심은 암 진행 억제와 통증 완화입니다. 대표적으로 호르몬 치료와 항암제를 사용하고 통증이 심하면 방사선 치료나 골격 보호 약물을 병행합니다. 또한 진통제나 신경 차단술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생존 기간은 평균 2에서 5년 정도로 알려져 있지만 환자의 나이, 건강 상태, 치료 반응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입니다. 환자분들은 저지방 채소 위주의 식단, 가벼운 운동, 그리고 정신적 지지를 통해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진행 상황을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리하면 전립선암 말기라도 최신 치료법과 올바른 관리 습관을 병행하면 생존 기간을 연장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희망은 충분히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염, 방광염, 관절염 등 각종 염증, 면역력, 모든 암에 좋은 음식, 국내산 100% 독성 없는 햇단호전 어린 개똥쑥잎이 필요하신 분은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